네, 기존의 절차를 좀 말씀드리면 인허가를 받아놓고 토지 공사를 하고 인원 투입이 돼서 이제 공사 현장에서 이제 건축 공사를 이제 진행하게 되는데, 지금 저희가 하는 거는 인허가를 받아놓고 토지 정비 토목 공사를 진행하면서 공장에서는 만들기 시작합니다. 토지가 정리가 되면서 뭐 서너 채씩 한 번에 갈 수도 있고요. 뭐 이 납기 기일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요청하시는 날짜에 정확하게 맞춰서 나갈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 기간이 절반 이상 60%까지도 정말 당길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공장 공간제작소에서 내년 2026년부터 고층화 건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 공장 끝에서 테스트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4층, 5층까지도 건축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공기랑 금액을 맞출 수 있는 거 대한민국에 여기 공간제작소 한 곳뿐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대단지 조성사업이나 아니면 분양사업, 뭐 펜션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직접 방문하셔서 한번 공장 보시고 또 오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해드리고 견적관계, 절차 안내 해드릴 수 있는 조언들과 같이 의견 나눠가지고 사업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뭐 사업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